아니요, 순댓국을 제일 좋아합니다. 보광동에 십칠 년째 살고 있는 토박이입니다. 보광동 핵인싸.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열아홉 살 한현민이라고 합니다. 편견 같은 거는 물론 있었죠. 외모는 서구적인데 한국말을 또 잘하고 영어로 먼저 얘기를 한다든지, 어릴 때는 굉장히 좀 기분이 나빴어요. 왜 나를 똑같은 사람처럼 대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했는데, 혁신이요? 혁신이 뭐예요? 저 나이대로서 혁신적이었던 거는 그래도 게임이지 않나. 정부에 누가 있는지 잘 몰라가지고 대통령님밖에 몰라가지고. 정, 정부에서 일하세요?
아주 공무원이에요.
아, 좋겠다.
어,
공무원으로서 어떤 혁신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
아, 공무원으로서 혁신, 이런 사람들이 변해서 이런 시- 디지털화가 더 되고 사 차 산업이 또 나타나고 있는 시점에서.
저 사 차 산업부터 머리가 아무것도 안 들어와요. 혁신이란 편견을 깨는 것. 그게 바로 틀을 깨는 것. 새로운 것. 십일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정부혁신박람회 동대문 DDP에서 편견 없는 대한민국의 혁신을 확인하세요. 정부혁신 화이팅!
순대 맛있어요?
아, 저 순대는 빼고 먹습니다. 사실 순대를 별로 안 좋아해요. 그 머릿고기랑 국물이 맛있어가지고 이런 것들이 좀 혁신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